김성재 씨의 사망 사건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발생했으며 오른팔에 스물여덟 개의 주사바늘 흔적을 남기고 사망한 이후 수사와 재판을 거치면서 많은 의문점과 논란을 낳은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한 법원 판결과 그 후 밝혀진 내용들을 기반으로 살인을 했을 가능성에 대해 ChatGPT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일. 사건 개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듀스 멤버 김성재 씨가 호텔에서 변사체로 발견됨. 사인은 니코틴 중독에 의한 급성 중독사로 확인. 약물은 주사 형태로 다량 주입된 흔적이 있었음. 이. 주요 용의자와 법적 판단. 당시 여자친구였던 김모 씨가 살인 혐의로 기소됨. 사건 전날 밤 김성재와 함께 호텔에 있었던 유일한 사람. 김성재가 다음날 솔로 데뷔 방송을 앞두고 돌연 변사체로 발견됨. 니코틴 주사는 자살이나 사고로는 거의 설명 불가한 방식. 일 심에서는 유죄 판결 무기징역에서 징역 일 년 여섯 개월 실형 선고. 이 심과 대법원에서 무죄 증거 불충분으로 최종 무죄 확정. 삼. 법원의 무죄 판결 이유. 김모 씨가 니코틴을 구매한 정황은 있었으나 직접 주입했다는 결정적 증거가 없음. 당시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감정 결과에도 의문점과 오류 가능성이 제기됨. 유죄로 확정하기엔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있다는 이유로 무죄 선고됨. 사. 살인 가능성에 대한 평가. 무죄는 무혐의가 아님. 즉, 법적으로는 처벌할 수 없지만 범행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판단한 것은 아님. 이 사건은 형사재판의 원칙인 의심스러울 땐 피고인의 이익으로인 dubio pro reo 원칙에 따라 판단된 사례입니다. 오. 이후 밝혀진 정황들과 대중의 인식. 김성재 씨의 죽음과 관련된 여러 미스터리, 예 손톱에 긁힌 자국, 니코틴의 주입 방법, 약물 입수 경로 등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음. 미제 사건으로 남았으며 재수사 요청이나 다큐멘터리 방송 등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짐. 많은 대중은 살인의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법적으로 확정된 바는 없음. 결론적으로 법적으로는 무죄, 즉 살인을 했다고 단정할 수 없음. 그러나 살인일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하며 사건의 정황상 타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도 있음. 하지만 정황 증거만으로는 살인을 입증하기 어려운 대표적 사건으로 꼽힙니다. 살해 가능성을 의심케 하는 정황들. 김모 씨는 사건 직전에 니코틴을 구매함 구체적 입수 경로도 조사됨. 김성재의 시신에서 스물여덟 개 주사바늘 자국 발견을 혼자 주사했다고 보기 어려움.
사망 전날까지 건강하고 의욕적이었음. 자살 동기 없음. 손톱 밑에 긁힌 자국 등 몸싸움 흔적이 있었으나 범인 특정에는 실패. 당시 김모 씨가 경찰 조사에서 여러 번 진술 번복. 김모 씨가 살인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에 기여한 요소들. 주사행위나 살해를 직접 목격한 사람 없음. 김모 씨의 디엔에이 지문 등 물리적 증거 없음. 이심에서는 정황 증거만으로는 유죄 입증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죄 선고. 법원의 핵심 판단. 유죄 추정은 가능하지만 결정적 증거가 없다. 피고인이 범인일 수 있다는 정도로는 유죄 판결 불가. 따라서 형사재판 원칙에 따라 무죄 추정 유지. 범행 동기 가능성은 있음. 연인관계 문제, 질투, 갈등 등 추정됨. 범행 기회는 있음. 마지막까지 함께 있었음. 범행 수단 확보 여부도 있음. 김모씨 니코틴 입수 정황 존재. 범행 정황 있음. 주사 자국, 니코틴 중독 흔적 등. 직접 증거가 없다는 것에 증거 부족으로 인한 무죄 판결. ChatGPT 결론은 이렇습니다. 결론. 논리적으로 보면 김모 씨가 살해했을 가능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만 법적으로 입증할 수 없을 뿐 정황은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대중적으론 사실상 살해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많지만 형사법상 기준으로는 무죄가 된 사건.